네, 중급 스타트를 보시기 전에 반드시 이 사항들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배우는 건 의미 없어요. 외워야죠. 화이팅! 구독, 좋아요는 필수!
성구현의 중급 스타트입니다. 마이크 잘 들리시죠, 여러분? 여러분 중에서 만약에 하나하나 다 맛있던데, 와우, 한 장 한 장 다 그림이야, 너무 예뻐. 6탄에 있습니다. 시작. 하나하나 다 맛있어. 一个比一个好吃. 빨리 할까? 一个比一个好吃. 한 장 한 장 다 예뻐. 一张比一张美 이렇게 뭐 一张比一张好看 있습니다. 자막 보시면 6탄 6탄 보고 오라고 돼 있죠. 자, 오늘은요. 중급에서 초급에서 중급 넘어갈 때 가장 여러분들 괴롭히는 뭐 첫치문이라고도 뭐 재미없게 말을 하는데 A, 把, B 그 把입니다. 전치사입니다. 뭐 다른 말로 개사라고도 하고요. 把만 보시면 일단 쫄지 마세요. 한 발짝 뒤에서 보세요. A, 把, B 어쩌고 저쩌고예요. 무조건 A가 B를입니다. 그 把가 뭐뭐를이에요. 예를 들어서 A 把 B 放在 C 하면은 고정격식이에요. 그 在가 왜 동사 뒤에 붙어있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외우는 거예요. A가 B를 C에 둔다. 너무 어법적으로 접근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휴대폰을 어디다 둘까? 쇼파 위에 두자. 쇼파가 중국어로 沙发, 쇼파 위, 沙发上 이렇게 됩니다. 我把手机放在沙发上 이렇게 하면 되겠죠. 내가 휴대폰을 뭐 여기에 둔다. 我把手机放在这儿 이렇게. 그죠? 얼마나 편해. 내가 핸드폰을 책상 위에 둔다. 휴대폰을 我把手机放在桌子上 이렇게. 더 빨리 我把手机放在桌子上 할 수 있겠죠. A 把 B 放在 C에서 생략 가능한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바로 A예요. 중국 분들은 안 좋아하잖아요. 주어 쓰는 거 별로. 그죠? 빨리 말할 때. 그래서 把手机放在桌子上,把手机放在沙发上 하면 더 있어 보이죠. 괜찮죠? 좋아요. 하나 더 할까요? 옛날에 유학생 때 한참 공부할 때 하루에 막 대여섯 시간씩 공부할 때 유학생 때는 시간이 많으니까 把를 하루에 막 두 개씩 외웠어요. A 把 B 送到 C도 외웠어요. 到는 도착하다가 아니에요. 결과 보호입니다. 그냥 외우는 거예요. A 把 B 送到 C, A가 B를 C까지 바래다 주다죠. 내가 엄마를 공항까지 모셔다 드린다. 얼마나 어려운 말이에요. 我把妈妈送到机场. 내가 어머님을 공항까지 모셔다 드렸다. 완료는 뭐예요? 我把妈妈送到机场了 하면 되겠죠. 把妈妈送到机场了. A는 생략 가능합니다. 把手机 핸드폰을 여기에 둔다. 시작. 把手机放在这儿. 어머님을 친구 집까지 모셔다 드린다. <laughs> 把妈妈送到朋友家. 把妈妈送到朋友家 하면 또 멋있어 보이겠죠. 괜찮죠? 그렇죠. A 把 B 放在 C, A 把 B 送到 C 외우면은 써먹을 수 있다. 복습만이 살길이다. 好，下回更精彩。感谢收看，再见。